이런 느낌이 이제 약간 깝치는 애들 학교에서. <laughs> 나 잘 나가. 니네가 뭘 알아? 와, 저 새끼 미친놈인가 봐 이러면서 아무도 모르고 안 거.
이천십 년대에 유행했던 아우터 순위 오 위 험멜 바람막이 끄면서 교복 사 위 폴로 패딩 로고가 큰 비포니 일 위 노스페이스 바람막이 패딩.
험멜! 나 초등학교 때인데 이천십 년이면은 험멜 바지 많이 입고 다녔어. 우리 오빠도 저거 보라색으로 입고 다녔음. 뭐 노스페이스 패딩. 음, 근데 노스페이스 패딩 다시 붐이잖아.
박력 때는 뭐가 유행했어?
나 때? 나 때는 딱 유행하는 브랜드는 없었던 것 같은데 그냥 이제 슬리퍼 무조건 브랜드 슬리퍼 신고 다니는 게 유행이었던 것 같은데 우리는 브랜드는 상관없음. 나이키여도 되고 아디다스여도 되고 뭐 뭐여도 돼. 나는 내셔널 지오그래픽 개 좋아했어가지고 내셔널 지오그래픽 롱패딩에 내셔널 지오그래픽 슬리퍼 신고 다녔어. 내셔널 지오그래픽 개 좋아했음.
길을 지나다니면 여기 브랜드 옷을 많이 입고 다니잖아.
나 이거 흰색.
그게 외국인 눈에는 이렇게 보인다던데 진짜 그럴까? 내가 실제 미국인 친구 호세한테 물어보니까 정말 이렇게 보인다고 하더라고.
널디는 찐따라고 광고하는 옷 됐어? 진짜 널디 한때 엄청 붐이었잖아. 맞아, 아이유 씨 때문에. 널디가 찐따라는 뜻이야? 그러면은 외국인들이 옷에다가 찐따라고 써놓는 거랑 똑같은 거야? 웃기긴 했겠다, 그럼 외국인 입장에서는. 사람들이 보라 색깔 개 튀는 거 입고서 여기에 찐따 이렇게 적어놓고 다니면 <laughs> 웃기긴 해. 나는 근데 널디 안 사 입었었어. 뭔가 오히려 더 입기 싫은 거 뭔지 알아? 너무 확 튀는 색에 확, 확, 확 그 아이유 이미지 있으니까 오히려 더 입기 싫어지는 거지. 아이유랑, 아이유 씨랑 비교되니까. 그래서 나는 그런 유행하는 템들 거의 안 했던 것 같아. 근데 우리 세대에서는 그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지갑은 무조건 명품. 그래서 지갑 보면 다 명품이었어. 저는 근데 그 와중에 그 명품 살 돈 없어가지고 루이까또즈 들고 다녔거든요. 그때 내 친구들이 그 루이까또즈가 내가 샀던 게 그 금장이었어. 그 이게 장식이 달려있었는데 그 금장 장식이 달려있었거든? 근데 그 금장이 다 벗겨져가지고 은장이 됐다가 은장도 벗겨져가지고 구리색이 나와가지고 애들이 그거 보면서 <laughs> 진짜 갖다 좀 버리라고. <laughs> 갖다 버리라고 그딴 것 좀 쓰지 말라고 막 뭐라 했었어. 나는 루이까또즈 들고 다닌 건데 내 친구들은 그때 학생 때 생각해보면은 샤넬 막 입생로랑 좀 이제 명품보다 약간 밑에 급은 루이까또즈랑 그 메트로시티 그런 거 들고 다녔다? 어. 그리고 이제 에어팟! 에어팟 유행했다. 나 고등학교 때 에어팟이랑 에어팟 케이스 이제 귀여운 거 끼고 다니는 거 이런 것도 유행했고 폰 케이스 같은 것도 유행했던 것 같고. 아, 그리고 맞아. 우리 고등학교 때 항상 다 마스크 쓰고 다녔어.
피따 큰 뱀 그려져 있는 그
이게 딱 우리 그건 것 같은데 틱톡 고딩 딱 이게 우리 고등학교 때 그건 것 같은데 모습? 이런 거. 이런 느낌이 딱 우리 고등학교 때인 것 같아.
나 고등학교 때 마스크 쓰고 댕기는 애들 다 무서운 애들이었는데.
진짜 우리는 마스크 무조건 필수였어. 그래서 나 고등학교 때는 마스크가 색깔별로 유행했어요. 검정색, 핑크색, 파란색, 노란색 다 끼고 다녔어. 애들이 보라색 막 이런 거. 마스크 꾸미는 게 유행이었어. 마스크 줄 같은 것도 막 이쁜 거 해가지고 끼고 다니고. 약간 고딩 옷. 아, 이런 거 아닌데.
아, 약간 이런 거? 이런 거. <laughs> 어, 이런 거. 이, 이런, 이런 건 너무 같고, 이 정도? 이런 느낌. 이제 이런 느낌 있잖아요. 이런 느낌이 이제 약간 깝치는 애들. 학교에서. 뭣도 아니면서 깝치는 애들이 이렇게 입고 다녔어. 보면은. 근데 나 고등학교 때도 형광바지 입고 다니는 남자애들 욕 개먹었어요. 진짜 남자들 사이에서도 욕 먹었었어. 저 새끼 왜 저러고 다니냐 이러면서. 진짜 일진애로? 오히려 형광바지 입거나 무스, 무스, 뭐? 무스, 무스머스? 무스, 무스너클! <laughs> 무스, 형광바지랑 무스너클 그 패딩 이런 거 입잖아? 그러면 오히려 애들이 다, 아, 뭐야, 찐따 같아. 이렇게 생각해. 그거는 진짜 자기만의 세계에 취한 그 애들 있죠. 나 <laughs> 잘 나가. 니네가 뭘 알아? 약간 이런 애들 있지. 그런 애들만 입고 다니는 거. 이거는 나 때도 애들이 기피했어. 어, 오히려 이런 거 안 입어. 이러고 다닌다? 그럼 이제 학교에서 말 거는 사람 한 명도 없어. <laughs> 이, 이런 옷 입고 학교에 등장한다? 그러면 그때부터 아무도 말 안 걸어요. 진짜 단 한 명도. 와, 저 새끼 미친놈인가 봐. 이러면서 아무도 <laughs> 말 안 걸어. 진짜들은 어, 이런 거, 이런 거 입고 다녔어요. 진짜들은. 오히려 평범하게 그냥 미시룩. 오히려 이런 거. 오히려 평범한 거. 이런 거 입고 다녔어. 아, 근데 이런 미시룩이 유행이었어. 우리 학생 때 보면. <laughs> 이런 기본적인 룩들이잖아, 이거는. 그래서 이제 평범하게 입고 다녔어요. 보면은. 어, 항상 이런 거는 이제 좀 깝치는 애들이나 좀 이렇게 입고 다니지. 그래서 한번 기억이 나는 게 우리 학교에 이제 자퇴한 친구인데 이렇게 입고 다니는 애 진짜 한 명 있었거든, 여자애.
근데 여자애들 왜 셀카 찍을 때 왜 다들.
걔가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 우리 반이었어. 우리 반이었는데 뒤에서 이제 여자애한테 시비를 건 거야. 뒤, 뒷좌석, 뒷자리에 앉아 있었거든? 뒷자리 한가운데. 근데 보통 그러면은 어, 뭐야? 무서워. 약간 이런 반응을 상상했나 봐, 걔는. 근데 애들이 다 한 명도 관심도 안 주고 병신 새끼가 이러고 간 거야. <laughs> 근데 그 뒤로 자퇴가 막 없어졌어. <laughs> 저렇게 입는 애들은 현직 고등학생들, 현직 학생들 사이에서도 완전 무시받아. 그리고 우리 학교는 화장도 안 되고 교복 막 줄이고 늘리고 이런 것도 아예 안 됐어가지고 애초에 일진처럼 다닐 수가 없어요. 그럼 미디어에 나오는 그 일진처럼 학교를 다닐 수가 없어. 그래서 치마도 다 무릎까지 오고 이래가지고 일진이고 나발이고 그런 거 못해. <laughs> 그래서 뭔가 내가 좀 특이하게 보이고 싶다 해도 못해. 내가 특이하게 보일 수 있는 것은 코로나 시절이었으니까 마스크 색깔밖에 없어. <laughs> 다 검은 머리, 다 검은 머리에 다 검, 다 똑같은 교복 입고 나를 표현할 수 있는 수단이 마스크밖에 없는 거야. 그 나도 핑크색 마스크 하고 다녔어. <laughs> 학교 가면 오색 빛깔 마스크 다 있어요, 진짜. 별의별 희한한 거 다 있어.
마스크색 튀는 거 하면 제 외갑체 이런 건 없었냐고? 없어 그런 거. 마스크. 왜냐면 마스크가 진짜 별의별 거 다 하고 다닌 게 보면 이런 기본적인 것들 있잖아요. 이런 파랑, 주황, 하양 이런 것부터 해서 핑크, 살구 막 이런 거 엄청 많았어 우리. 마스크가 진짜 색깔별 다 나와가지고 이런 게 엄청 많았어. 이런 거 하고 다니는 애들도 있고 이런 것도 있었어. 뭐 이런 캐릭터 마스크도 하고 다니고 이랬어가지고 막 누가 더 튄다 이딴 게 없어. 다 튀니까. <laughs> 다 이지랄난 거 하고 다니니까는 누가 더 튀일 수가 없어. 다 튀어. 오히려 뭔가 새까만 마스크, 그냥 새하얀 마스크 이러면 어? 쟤 좀 유행에 휩쓸리지 않잖아? 약간 이런 게 있긴 해. <laughs> 근데 저런 캐릭터 마스크는 하도 튀는 게 많아가지고 막 아, 쟤 너무 이상한 거 끼고 다닌다 이런 거 하나도 없었어. 어, 마스크는 그리고 규칙이 없었어. 마스크랑 마스크 줄은 그 코로나랑 관련된 거라 가지고 그 규칙이 없었어. 그래서 애들이 이제 나를 뽐낼 수 있는 수단을 마스크로 <laughs> 치마도 못 줄여, 화장도 못해. 뭐 우리는 선크림 같은 것도 색깔 있는 거 하고 하면은 막 다 지워버렸거든, 물티슈 같은 걸로. 어, 그 선크림도 투명으로 발라야 돼, 렌즈 투명이야. 그래서 꾸밀 수 있는 수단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염색도 못했으니까 갈색 같은 것도 못해요. 우리가 그나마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수단이라 하면 코로나 전에는 단추 하나 풀고 그 타이 살짝 내리기. <laughs> 근데 그것도 걸리면 선생님이 옥죄버림. 그래서 선생님 없을 때 살짝 이렇게 <laughs> 이렇게. 맞아, 양말도. 양말도 이제 나를 표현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. 그래서 막 캐릭터 양말 같은 거 신고 다니고 이랬어. 근데 무조건 베이스는 흰색이어야 돼. 왜냐면 그거 건덕지 잡는 선생님들도 있거든. 이런 거 안 됨. 이런 거 건덕지 잡는 선생님들 있어가지고 이런 거 안 돼. 이런 거. 이렇게 그냥 캐릭터만 있는 거. 학교가 이렇게 빡셌냐고? 우리 학교가 특히 빡셌어. 그러니까 다른 학교 애들이 너무 부러웠지. 다 이제 치마 줄이고 다니고 교복 안에다가 막 게스 티 같은 거 있죠. 뭔지 알죠? 이제 막 브랜드 티 같은 거 입고 풀고 다니고 단추 그런 거 보면서 약간 좀 부러웠지. 조끼도 안 입고 마이도 안 입고. 근데 우리 학교는 그럴 수가 없었어. <laughs>